Traveling to Route 66.
자, 네 번째 경기 66번 국도입니다.
저는 이제 아무래도 비트러쉬가 있기 때문에 이제 레드팀의 압도적인 승리를 가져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TSV라는 복병이 나오네요.
아, 근데 생각해보니 66번 국도 저번 했네요?
66 저번에 했나요?
했습니다.
66 네 번째 판이라 안 했어요.
아, 66 했어 저번에.
안 했다니까요.
했어.
66은 네 번째라고. 호의 네 번째인데 3판 단판하고 끝냈잖아.
아니, 아 그래? 잠깐만.
아, 전리기태.
아, 맞아.
전리기태.
66은 어제 우리 다인큐 경쟁했을 때 했다. 그래, 맞아. 근데 상대 트레가 잘했어.
전리기태. 전리기태가
전나비의 소원대로 브리기테가.
지금 사나가 욕하고 있을 거예요.
아, 근데 왜 이거 좌우가 바뀐 거죠? 원래 F1이 하랑이었는데 불편해졌잖아요.
아, 짜증나네, 이씨.
아, 지금 다 이제 막 익숙해져갈 찰난데.
나 막 그 PSV 보려다가 한조충 대기충 보고 사당을 보려다가 한조충 대기충 보고 뭐야?
Attackers incoming in 30 seconds.
<laughs>
그래가지고 그 눈반이에서 사다가 용검 썼을 때 한조충 대기충 봤을 거나 그때?
와우. 괜찮아, 내가 찍었어.
아, 너 찍었냐?
오케이.
와, 근데 PSV가
나 리퍼공도 다 찍었어.
근데 여기선 힘들 것 같다. 여기서 어? 팟하고 사다그? 네, 사다가 원수죠 지금?
5, 4, 3, 2, 1.
훅샷 하려는 건가? 그런 거 없다.
Attackers incoming.
자, 4경기 시작합니다.
Stop the payload.
아, 굉장히 좀 불편하죠?
지금 원팅이죠?
아, 원래 F12 닦였는데.
F12 루리온이었는데?
아니야, F10 닦였어.
F12.
아니, 10, 10, 10.
아, 근데 여기서 PSV가?
아, PSV가 한 명 잘랐죠?
아, 리퍼 활약이 엄청납니다 지금.
힐 밴을 맞아서 앞으로 전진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또 점합 버블티.
라인 혼자 앞에서. 야, 3일 케어가 됩니다. Heal ban!
아, 라인 잡을 수 있죠, 이거?
Heal ban!
야타도 잡았습니다.
라인 무리예요.
라인 무리하죠. 너무 오버합니다. 너무 오버합니다.
아, 지고 있는 이유를 알았습니다. 핑키리즈 메르시입니다.
<laughs> 왜 그러세요? 아까부터.
아니, 이게 진짜 힐러 다 먹단 말이야. 와, 근데 진짜 방금은 힐 밴이
힐 밴이 정말 잘 들어갔죠. 아, 한조총 대기충이 10덕인 줄 알았는데 게임 되게 잘하네요.
둠피가 겜자랄이에요, 얘.
아, 하랑이도 처치가 되고 맙니다.
밤의 연꽃 죽지 않습니다. 브리기테 heal 들어가고 있어요. 아하, 이 망치 막히죠. 합이 좀 안 맞는 모습입니다.
보통 브리기테가 우클릭을 걸어주고 그때 망치를 박는데,
맞습니다. 그래서 합이 안 맞다는 거예요.
사다그. 어떻게 관전만 하면은 이렇게 aim이 개 그지가 됩니까, 진짜. 관전만 하면 관전 안 하면 잘 쏘다가.
로리온 선수와 예패공 서로 초월이 있죠.
근데 여기서 자탄이 호응이 되냐.
아, 파이님이 빡종을 합니다.
<laughs> 여기 오른쪽으로 가죠? 위도 확인했는데 방벽 뒤에 있죠,
아, 일단 개인적으로 위도 대전을 보고 싶은데 위도 대전 안 나오고 있죠.
위도 싸움이다. 훅 shot? 실패.
PSV 용, PSV 오고요, 궁.
어!
아, 초월 좋습니다. 초월 좋아요. 초월 좋아요. 전나 뻥 맞았습니다.
오, 전매! 가나요?
아이, <laughs> 죽어버리죠.
아.
죽음의 꽃, 죽음의 꽃.
또 살려주려고. 그래서 이 썰공이죠? 어우. 밀어내겠네요.
로리온 그 와중에 한 명 잘라내지만, 아, 밀려납니다.
위도 free deal이에요. 어우.
60 seconds remaining.
그래서 빛이 얼마나 해줄지. 위도 free deal이거든. 샷 한번 해보죠.
아! 저 봤습니다.
사다그!
와, 한조 충대기 충. 전납 다 잡아내죠.
아, 한조충 기준 눈물의 똥꼬쇼.
이거 뭐죠? 이거 뭐죠? 이거 뭐죠? 핑크리즘 뭐죠?
30 seconds remaining.
아, 핑키 했네요. 핑키가 그렇죠 뭐.
저번에도 경쟁전에서 이런 실수한 적 있는데.
핑키가 그렇죠 뭐.
내가 봤을 때 얘 너한테 욕먹어서 오버워치 접는다.
근데 아직 안 끝났어요. <laughs>
<laughs>
궁 상황 빨간 팀이 더 좋기 때문에 뭐 솔직히 궁 제대로 들어가느냐 마느냐.
이제 슬슬 전납시 공을 써도 될 것 같습니다.
Remaining.
사랑가 잘렸어요. 예패궁 heal ban.
이번 한타에 뚫으려면 공을 써야 되는데요. 아, 누웠습니다. 오!
C9.
화물 붙지 않았어요.
Complete.
C9입니다.
Score 0-0. Switching sides.
아, 판 빡쳤어요.
이러면은 이제
벼랑 끝에 몰렸죠.
아직 게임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끝까지 지켜봐야 됩니다.
게임이 지속되냐? 아니면 여기서 끝내냐? 지금 체크메이트에 있는 상황입니다. 아, 체크예요, 체크. 뭔 체크메이트를 했나봐.
일단은 관전자는 날아다닐 수 있으니까 전 여기 터진 기차를 한번 관찰해 볼게요.
그거 막혀있어요, 투명벽으로.
그러네요.
아, 나 하고 있었거든.
아하.
<laughs>
야, 경치 진짜 예쁘다잉.
아, 여기 그 뭐야. 여기, 이렇게 보면은 봉우리 하나 있잖아. 거기서 이렇게 맵을 딱 봐봐. 되게 이뻐.
봉우리?
여기 밑에 봉우리 하나 있어. 그 맵 떨어지는 쪽에 봉우리 하나 있거든.
저건가?
여기서 딱 위로 올라가가지고 딱 봐봐. 한 번에 잡히는데 되게 이뻐.
Attackers incoming in 30 seconds.
윈디죠? 윈디의 핑키 딜러.
핑키가 술저죠. 이러면 또 2층 견지가 또 됩니다. 왜냐면 윈디기 때문이죠.
하지만 모든 것을 해낼 수 있다는 것은 애매해질 수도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
5, 4, 3, 2, 1.
애매함을 어떻게 극복하냐가 가장 큰 요점이 될 것 같습니다.
아, 하랑 떨어졌죠.
Attackers incoming.
킬을 내지 못합니다.
Stop the payload.
먼저 안 뛰죠. 먼저 뛰면 죽습니다. 레드는 리퍼기 때문에. 사다가 먼저 뛰었어요.
아, 하지만 포커싱이 좀 안 맞고 있죠.
부조화 브리핑을 해줘야 되는데 다시 뛰었어요, 사장이.
아, 사다가 지금 잘 물고 있지만,
피 상황 안 좋아요. 피 상황 안 좋아요. 하랑 죽어요. 하랑
아, 지금 3일입니다. 블루팀 3일이에요.
죽었어요. 메르시 물립니다 이러고. 야, 잘 도망가요 메르시. 여기서 메카 깨지고 상황 안 좋아요. 진짜 위험해요.
아, 윈스턴이 프리 딜 넣고 있습니다.
여기서 윈스턴이
윈스턴 딜 엄청 들어가요.
아, 이러면은 밀리는데요.
아, 이거는 윈스턴을 못 본 게 좀 큰데요.
끝나겠는데요.
아, 메르시까지 잡아냅니다.
끝나겠는데요.
이대로 피니시입니다.
아, 피니시.
4대 0으로
빗전어 승리.
빛전엉팀이 승리를 거두고 빱니다.
POTG는 사다가 같은 거.
아이고.
아, 사다그에
해설위원들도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사다가 역시. 아, 나 근데 진짜 해설위원이란 게 되게 힘든 거임.
날라다녔죠, 거의. 진짜 날라다녔.
해설위원이라는 게 진짜 힘든 거임. 그리고 내가 여기서 하면서 느꼈던 게 옵저버분들 매일